채널입니다. 베팅마스터 채널에서는 주중 프로토 그리고 승무패 그리고 확률 높은 로또 게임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화면 보이시죠? 보이는 화면은 베팅마스터 채널 멤버십 VIP 멤버십님들을 위해서 디트로이트 더블헤더 1차전 오버 그리고 오클랜드 8.5 오버가 현재 디트로이트가 적득되면서 오클랜드 오버만 적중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972회차 보시는 바와 같이 회원들에게 보내는 로또 매회차 3수 5수가 나오는 로또 추천번호, 그 다음에는 역시 오전 경기 실시간 MVP VIP 추천 경기는 역시 보스턴의 역배당 일반승 역배당승을 추천드렸고 64번 경기는 시카고 컵스의 승리를 추천드렸습니다. 자, 보시죠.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역시 시애틀의 풀앤승 적중, 시카고 컵스의 일반승 적중, 캔자스 시티의 홈승 적중, 보스턴의 역배당 승 적중, 오클랜드 8.5 오버 적중. 함께 하신 모든 분들 축하드리겠습니다. 이와 같이 베팅마스터 채널에서는 매 경기 매 회차 좋은 흐름을 가지고 구독자님들에게 보답하고 있습니다. 자, 금일자 제가 추천 경기 하나 <clears throat> 축으로 잡을 만한 경기를 하나 불러드리겠습니다. 1번 축구 시미즈와 가와사키 2.5 언더오버 기준점 2.5 오버를 축으로 조합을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와 같이 제 채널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보다 적극적인 승부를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멤버십으로 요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특히 VIP 멤버십 구독자님들에게는 보시는 바대로 실시간으로 횟수에 관계없이 고배당 경기를 실시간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이 설명을 마치고 오늘 모두 대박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